혹시 샴페인이 무엇인지, 어떤 걸 샴페인이라고 부르는지 알고 계신가요? 샴페인은요, 사실 프랑스의 지역에서 나는 스파클링 와인만 우리가 샴페인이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Bonjour à tous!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레비앙 신지은입니다. 저는 오늘 샹파뉴 지역의 랭스라는 곳에 샴페인 투어를 하러 왔어요. 혹시 샴페인이 무엇인지, 어떤 걸 샴페인이라고 부르는지 알고 계신가요? 탄산감이 있는 와인을 샴페인이라고 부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샴페인은요, 사실 프랑스의 샹파뉴 아르덴 지역에서 나는 스파클링 와인만 우리가 샴페인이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이 지역 외에서 나는 와인들은 프랑스에서는 crémant, 뭐 vermouth에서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부르고 샴페인이라고 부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샴페인이란 이름은 아무 와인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닌데 이 지역에서 나는 겁니다. 저는 오늘 샴페인 투어를 할 건데, 샴페인 하면 가장 유명한 거 또 뭐 아시나요? 한국 분들이 아는 거는 돔페리뇽, 모에샹동 거의 이 정도를 제일 유명한 샴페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있는 여기는 메종 드 샹파뉴 폼메리라는 곳이에요. 혹시 폼메리라는 샴페인 들어보셨어요? 한국 분들한테는 좀 생소할 수 있는 샴페인일 것 같아요. 근데 pommery 샴페인이 이 지역에서는 지역인들의 아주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는 제일 좋아하는 샴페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에어프랑스 타시면은요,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제공되는 샴페인이 바로 폼므리의 샴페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셨을 텐데 이 샴페인 또한 굉장히 유명한 샴페인이거든요. 폼므리라고 하는 샴페인은 역사가 또 길어요. 알렉상드르 루이 폼므리라고 하는 사람이 천팔백삼십육 년에 메종 드 샹파뉴 폼므리를 세웠는데요. 이 사람이 일찍 죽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의 부인인 마담 폼므리가 천팔백오십팔 년에 이 샴페이너리를 운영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샴페인 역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마담 폼므리는 거의 샴페인에 있어서 선구자와 같은 역할을 한 사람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분이 어떤 역할을 했냐면, 샴페인을 먹다 보니 좋은 샴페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포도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를 알게 돼서 최고의 포도를 생산하는 그런 포도원들을 다 매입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 장소도 짓게 되는데요. 아주 건축 양식으로도 유명한 곳이 됐어요. 이 지하에 보면은요, 샴페인을 오래 저장할 수 있도록 약 십팔 킬로미터에 걸친 지하실을 cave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당시 대단한 투자를 한 거죠. 여러분 샴페인 하면 이게 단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면은 드라이한 스파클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요새는 샴페인 하면 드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스파클링 와인 하면 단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샴페인의 병에 보시면은 brut이라고 된 게 있고 demi-sec이 있고 doux라고 된 게 있어요. 순서대로요. brut가 제일 드라이한 거, demi-sec이 조금 덜 드라이한 거, 그 다음에 doux는 단 거를 얘기를 해요. 이렇게 이제 맛의 레벨이 있는데 바로 이 마담 폼므리가 brut를 처음으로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예전에 샴페인은 디저트 와인으로만 먹을 수가 있었는데 샴페인 하면은 드라이한 거로 이렇게 대명사가 되었고요. 식사와 함께 할 수 있는 와인이 된 거죠. 말이 너무 길면 안 되겠죠? 그럼 같이 샴페인 투어를 하면서 샴페인 시음도 해볼게요, 여러분. 샴페인 시음하면서 다른 스파클링 와인들과 샴페인은 뭐가 다른지도 조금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 같이 샴페인 투어 하러 가보실까요?
이곳은 메종 포므리 들어오면 바로 있는 홀인데요. 홀에 칠만 오천 리터짜리 거대한 오크통이 있어요. 와인 한 십만 병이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하는데 천구백사 년 미국 만국박람회를 기념해서 홍보를 하려고 제작을 했다고 하네요. 정면에 보면은 여자가 포도밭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이게 프랑스를 상징하는 거라고 하네요. 메종 포므리는 브로셔를 보면서 혼자 자유롭게 둘러보실 수도 있고 가이드 투어를 선택해서 투어를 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가이드랑 같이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인 cave에 들어가기 전에 홀에 있는 사진들을 먼저 둘러봤는데요. pommery 와이너리 역사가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쪽 벽에는 pommery 샴페인 병이 전시되어 있기도 한데 여기에 보면은 천팔백칠십사 년이 써 있어요. 바로 브리가 탄생한 해를 적어둔 것 같아요. 그리고 현대 샴페인의 아방가르드, Le Bruit Pommery라고 써 있는데 전에 없던 드라이한 샴페인의 탄생을 기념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써둔 것 같습니다. 이제 지하 cave로 들어가 볼 건데요. 와, 계단이 끝이 없네요. 백십육 계단을 내려가면 지하 삼십 미터 정도 깊이의 동굴로 들어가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 동굴은 석회, 백악암으로 되어 있다고 해요. 일 년 내내 한 십 도 정도의 일정한 온도와 구십팔 퍼센트의 습도를 유지해서 와인을 숙성하기 아주 완벽한 조건을 제공하는 그런 동굴 장소라고 합니다. 내려오니까 미술품도 되게 많고 숙성되고 있는 샴페인 병들도 되게 많이 있는데요. 방금 가이드분께서 샴페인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얘기를 해주셨어요. 총 여덟 개의 단계를 거쳐서 만들어진다고 하는데 첫 번째 수확, 두 번째 그 다음에 수확한 포도를 압착, 착즙을 한 다음에요. 세 번째로 착즙한 포도즙을 한 십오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정도 휴지시켜서 효모를 넣어서 일, 이 주간 또 발효를 시킨다고 해요. 이렇게 하면 탄산이 없는 밋밋한 와인이 탄생을 하는데 이 일 차 발효된 와인을 가지고 네 번째로 여과를 해서 효모나 침전물이 있는 것들을 여과를 해서 정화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블렌딩을 통해서 올해 수확한 와인과 이전에 수확한 와인들을 섞는 작업을 거치고요. 여섯 번째 tirage라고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친다고 하는데 블렌딩한 와인을 병에 담는 거라고 하네요. 그 다음 일곱 번째로 병에 담은 와인은 다시 한번 이 차 발효를 통해서 탄산이 만들어지게끔 한다고 하는데 샴페인이 만들어지는 최소 숙성 기간은 보통 십오 개월 정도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이 차 발효를 끝내고 나면은요, 침전물을 걸러내고 그 다음에 원하는 맛의 리큐어를 추가한 다음에 최종 병입을 하고 라벨을 붙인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샴페인이 탄생을 한다고 하네요. cave를 따라서 걷다 보면은 갤러리라고 부르는 지하 통로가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도시명이 써 있어요. 근데 마담 포므리가 여기에 세 개의 아주 큰 도시 이름들을 붙여주는 전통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 도시명들이 의미하는 게 폼므리가 샴페인으로 정복한 그런 도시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슬로, 코펜하겐, 스톡홀름, 베니스, 부다페스트 등등 이름이 적혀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샴페인이 아주 다양한 사이즈의 병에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폼므리의 전통이 있는데 이 차 숙성 전에 와인을 병에 담고 나서 그 다음에는 와인을 옮겨 담지 않고 계속 같은 병에서 숙성을 한다고 해요. 어떤 사이즈가 됐던 이대로 숙성을 해서 판매까지 된다고 하네요. 여기 카페에 보면은 뭐 와인병도 너무 많지만 미술 작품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마치 큰 지하 미술관에 들어온 것 같은 인상을 주는데요. 마담 폼므리가 예술에도 관심이 엄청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바릴리프라고 하는 벽화 조각 시리즈도 있고요. 여러 현대 예술가들이 설치한 작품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 중에 좀 인상적인 게 Le Champagne au dix-huitième siècle이라고 하는 바릴리프가 있는데 십팔 세기의 샴페인 잔은 지금보다 훨씬 크고 깊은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예전에는 침전물을 잘 여과하는 기술이 없어서 샴페인을 따르면 침전물이 밑에 많이 가라앉았다고 하는데 이거를 좀 가라앉히고 마시기 위해서 아주 긴 잔이 필요했다고 하네요. 투어를 마치고 이제 마지막 코스로 시음을 해볼 건데요. 너무 기대가 되네요. 저희가 마실 거는 포므리 브리 후아얄이에요. 아주 생동감 있고 우아하면서도 섬세한 것 같아요. 샴페인은 최소 십오 개월의 숙성 기간을 거친다고 하는데 포므리 샴페인은 최소 삼 년을 숙성을 한다고 해요. 항상 일정한 맛을 내기 위해서 블렌딩에도 신경을 되게 많이 쓴다고 아까 가이드가 얘기를 해줬는데요. 확실히 다른 샴페인과 차이가 있는 것 같고 포므리 와이너리의 그런 노력이 정말 많이 느껴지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시음을 마치고 기념품 숍에 왔는데요. 보니까 루이즈 포므리 프리미엄 빈티지 샴페인도 있고요. 폼므리의 모든 종류의 거의 샴페인이 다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가격이라서 가져갈 수만 있다면 다 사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네요.
네, 이렇게 제가 뽀므리 메종드 샹파뉴 투어를 마치고 나왔는데요. 지하에 들어가 보니까 너무 웅장하고 엄청 거대한 미술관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었어요. 마담 뽀므리가 미술과 예술에도 관심이 많아서 현대미술 작품들을 밑에다가 많이 설치를 했다고 해요. 예술 작가들한테 의뢰를 해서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작품도 볼 수 있었고 투어를 통해서 샴페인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알 수 있어서 되게 흥미로운 시간이었는데요. 샴페인 투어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왜 샴페인을 좁고 긴 잔에 마시는지 알게 됐는데 저는 그동안 모르고 마셨거든요. 가이드는 영어랑 불어로만 가능하거든요. 한국어로는 되지 않아서 아쉬운데 한국어 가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한국인 가이드를 섭외하셔가지고 같이 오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샴페인 투어 안 해보신 분들한테는 정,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메종드 샴파뉴 너무 멋있었고 인상 깊었고 마지막에 나오실 때 샴페인 한 잔 시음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굿즈샵에서 굿즈랑 샴페인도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프랑스에 오신다면 파리에서 멀지가 않아요. 기차로 한 1시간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프랑스에 오셔가지고 샴페인 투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좋은 프랑스 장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Au revoir.